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검은 토끼띠의 해 새로운 마음으로 건강하시고 수집하시는 동전으로 소소한 수입도 함께 나누시란 새해 인사와 희귀동전 사형제 경매에 관한 컨텐츠 영상으로 보내드리고, 제일 회 우리 동네 동전마켓 착한 경매장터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수영만 요트 경기장 요트 선상에서 개최하여 십 원 희귀동전 오백 원부터 시작하는 경매를 통해 천구백육십육 년 십 원 미품 희귀동전을 이천 원에 낙찰한 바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월 이십오일에 개최되는 제이 회 우리 동네 동전마켓 착한 경매장터 운영과 참여 방법에 대하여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하여 우리 동네 동전마켓 유튜브는 동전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는 곳이지 동전을 파는 곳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제발 동전을 사달라는 표현은 자제해 주세요. 동전 수집을 하는 수집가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수집하고자 하는 수집 패턴에 따라 필요한 희귀동전을 저렴하게 구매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고, 소장하고 있는 희귀동전은 여러 가지 사정 등으로 유통하고자 하는 소장가들은 온라인상에 있는 가격 이상의 보상을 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네 동전마켓은 수집가 상호간의 바램을 해소하고 건전한 유통구조를 형성하기 위해 오백 원부터 시작하는 착한 경매 장터를 개설하여 합리적인 동전 유통 인프라를 구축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소장하신 동전을 파시는 분들은 많고 구매자가 귀해진 현실에서 동전을 팔고 싶다면 희귀동전을 저렴한 가격에 팔아야 하고 경매를 통한 방법이 제일 바람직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판단입니다. 그렇다면 경매 시작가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시중가의 십분의 일 이하의 가격에서 경매가가 시작될 수밖에 없으며 구매자가 많으면 당연히 경매 낙찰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중가라고 하는 것은 인터넷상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보편적인 가격들을 말하고 구매자가 원하는 가격, 그것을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소하게 이루어지는 우리 동네 동전마켓 착한 경매장터는 이윤을 바라고 개설되는 것은 아니지만 동전 동호인들의 활성화를 위해 순수한 자원봉사로 이루어지며 이에 따른 경비도 지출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따라서 경매에 출품 참여를 원하는 분들은 이 회 경매 때부터는 소정의 절차를 거친 회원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만 가능하며 자신이 출품할 상품을 우리 동네 동전마켓 전용 번호 공일공 팔이육일 칠구일공으로 메시지나 카톡에 동전의 사진과 경매 시작을 알려주시고 조정되는 경매가가 적정하게 채택이 되면 경매 출품 순번표를 보내드리고 출품하시는 물건이 많아지면 경매에서를 내릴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경매에 출품할 물건들을 수시로 우리 동네 동전마켓 쇼츠 영상에 올려 착한 동전 경매가 활성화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신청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동네 동전마켓 제이의 착한 동전 경매 장터 개최를 안내하오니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개최되는 오백 원부터 시작하는 희귀동전 착한 경매 장터 행사에 참여를 원하시는 부산, 울산, 경남에 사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일 칠구일공 카톡이나 메시지로 참여 의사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개한 연락처는 전화통화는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카톡이나 메시지로만 참여 의사를 신청하시기 바라고, 교통편은 지하철 이 호선 동백역 삼 번 출구 도보 십이 분이 소요되며 버스는 백삼십구 번, 삼백칠 번, 천삼 번, 삼십팔 번을 이용하고 요트 경기장 경남마리나에 하차하여 수영요트 경기장 본관으로 들어와 바닷가 쪽 오른쪽 육 번 계류장 내 육 다시 십사 시소요트로 들어오시고 주차비는 무료이고 찾아오는 길에 안내는 없습니다. 행사 시작 전에 시간 여유를 두고 잘 알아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착한 동전 경매 장터 행사에는 다양한 기념조화와 희귀동전을 경매에 올릴 예정인데, 경매에 나올 화폐 도록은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피디에프 파일로 보내드리오니 참여하실 분들은 신청하여 주시고, 장소 관계상 이십 명만 초대하오니 금요일 오후까지 신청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이의 착한 동전 경매 장터 안내하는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우리 동네 동전마켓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 관리와 판매, 화폐 역사, 그리고 착한 경매 장터 운영에 관하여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래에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희귀동전 십 원짜리 착한 경매 등에 관한 영상을 바로 시청하실 수 있고, 유튜브 상단에 채널 보기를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이 나옵니다. 거기서 동전에 관련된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동전 수집과 지폐 수집에 관련된 다양한 동전 채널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